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갈등과 전쟁, 반목, 종교적인 분쟁이 사실 끝이 나지 않고 계속되고 있고, 또 그 결과로서 국지전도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현재도 뭐 이스라엘과 주변 팔레스타인 간의 전쟁이라든지, 그리고 여러 가지 형태의 전쟁들이 사실은 그동안 계속되어 왔습니다. 그러면 이 실제로 이슬람교와 기독교, 유대교, 그리고 이러한 차이점을 사실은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가, 이에 대해서 나는 심각하게 생각하면서 이러한 부분을 사실은 근본적인 어떤 성경의 교리 해석에 있어서의 문제점에서 비롯되었다라는 이 말씀을 오늘 드리고자 합니다. 사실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실제로 구약이나 신약의 핵심 가치는 생명 존중과 인간 존중이라고 하는 가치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에 대한 여러 가지 진단도 있었고 했는데, 실제로 우리가 그러면은 그 전에 많은 뭐 순장의 풍습이나 뭐 왕이 죽으면은 살아있는 사람들을 같이 죽였다든지, 내지는 어 뭐 우리 성경에도 구약에도 나옵니다만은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 이삭을 예를 들어서 어 제물로 바치라고 하는 어떤 그러한 이야기를 뭐 실제로 실행은 되지 않았지만 그러한 부분도 사실은 나오고, 이런 것처럼 실제 살아있는 인간을 어떤 제물로 바치는 그런 풍습이 고대에는 있었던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이 실제로 마야나 잉카 문명, 또 우리가 잘 아는 에, 중국 진나라의 어떤 진시황의 어떤 무덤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지금 현재 음, 성경과 기독교와 천주교가 사실은 획기적이었던 부분은 그러한 인간 매장의 어떤 풍습을 사실은 어찌 보면 이교도 내지는 잡, 잡교의 어떤 나쁜 관행으로 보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사실은 어, 어, 유대교와 어, 기독교, 천주교가 사실은 발생했다라고 이렇게 저는 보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우리는 사실은 인정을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성경의 해석에 있어서 어, 과연 그러면은 아브라함이 예를 들어서 부인 뭐 실제로 에, 성경에 있어서 이 이슬람교와 그리고 천주교 내지는 음, 기독교의 가장 큰 어떤 해석상의 차이점들이 있는 부분이 실제 이제 에, 아브라함의 원, 원부인인 사라로부터 이삭이 태어났다고 하는 해석, 그리고 이삭으로 인해서 정통 계보를 이뤄 나가는 부분이 실제로 이제 기독교 천주교의 부분이고, 실제 첩이고 정식 부인이 아니었던 예를 들어서 하갈에 의해 가지고 원래 첫째 아들이었던 이스마엘로 인해 가지고 나중에 결국은 무함마드가 탄생하게 되는 그런 과정에 있어서 어떤 계보상의 차이점이 사실은 있는데, 과연 그러면 이러한 차이로 인해서 지금까지 이 전 인류가 분쟁과 수많은 생명이 죽어야 될 만큼 그 차이가 과연 큰가? 이게 된 부분은 굉장히 의심의, 의심이라기보다는 우리의 반성의 어떤 어, 지점이 있다, 나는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결국 그러한 어, 것들로 인해서 그 차이점이 결국은 극복하지 못할 정도로 큰 부분이냐, 사실은 그런 부분도 아니고, 원 에, 성경의 기본적인 어떤 흐름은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이 탄생해 오는 과정까지는 전체적인 맥락을 양 종교가 같이 맥락을 해오다가 왜 거기에서 분리되는 걸 기점으로 해서 그렇게 지금 전 세계인들이 전쟁을 해야 할 만큼 그렇게 어떤 이게 심각한 차이냐, 이 부분은 성경의 근본 정신에 대한 해석이나 오해, 해석의 오해에서 비롯된 것이다 라고 나는 보기 때문에 실제 성경이 갖고 있는 인간 존중 그리고 생명 존중의 어떤 정신으로 다시 되돌아가야 된다. 그러면 실제로 어, 중간에 나중에 우리가 보면은 이 구약에 있어서도 유대교인들이 결국 어, 우리가 신약 탄생에 하는 과정에서 예수님이 예수님과 많은 갈등을 일으켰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그리고 마지막에 열심당이라고 하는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부분들로 인해서 사실은 종교적 신념을 지키기 위해서 투쟁을 해야 된다고 했던 열심당원의 어떤 이런 가치, 이런 부분들이 오늘날 어 사실은 원 기독교에서는 뭐 사실 인정받지 못했고, 그리고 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 모두 어찌 보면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의 어떤 출현으로 어 그 부분들을 원래 인정을 못했던 그런 결론이 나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결국은 어, 율법이라든지 그리고 기, 기존의 기득권을 가진 형태의 종교 행위 이 부분으로는 결국 해결이 되지 않는다. 결국 어, 예수님의 어떤 죽음으로 인해서 사실은 어, 번제와 화목제와 그리고 속죄제의 어떤 모든 행태가 예, 십자가에 못 박히는 예수로서 모든 것이 충족됐다라고 하는 어, 이러한 어떤 어, 합일된 사실은 어, 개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거의 한 육백 년 정도 뒤에 다시 나타난 무함마드에 의해 가지고 결국은 알라 신이라고 하는 어, 형태로 이것이 예, 별도의 유일신을 강조함으로써, 물론 그 자체에 예, 이슬람교의 뭐 교리가 갖는 어떤 순수성이나 어, 고귀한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어, 그렇게 지금 현재처럼 종교적인 분파로서 그리고 원 어떤 어, 구약과 어, 성경이 갖고 있는 인간 존중 그리고 생명 존중의 어떤 정신을 어, 어긋나면서까지 결국은 이렇게 싸워야 되는 그 빌미를 제공하고 있다는 면에서는 굉장히 많은 어떤 그 반성이 있어야 되겠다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코란에서도 어, 실제로 자비라든지 어떤 그 금식, 예, 그리고 이런 부분을 강조하고 기도와 이런 부분을 강조하면서 사실은 호전적인 종교는 아닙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단지 하나 이제 이슬람교를 방해하는 세력에 대해서는 결국은 어, 싸울 수도 있다라고 하는 어떤 이 부분에 대한 해석에서 결국 지금도 어, 서로가 전쟁에 어찌 보면 그 고리를 끊지 못하고 있고, 그리고 사실은 어, 천주교와 어, 기독교계도 마찬가지로 어, 수많은 전쟁이 어찌 보면 불씨를 어, 제공하고 있는데, 그것도 우리가 알다시피 이 십자군 전쟁이라든지 기타 뭐 지금 현재 중동에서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지금 이스라엘에 의해서 어, 진행되는 이런 전쟁들도 실질적인 성경에서는 그러한 전쟁을 사실은 하지 말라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근본 정신 자체는 결국 제가 계속 강조하지만 생명 존중, 인간 존중이라고 하는 이 정신에서 벗어나면 안 되게 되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해석의 오류로 인해서 사실은 어, 절대적인 유일 신앙의 체계와 이기에 거스르면 어, 모든 것을 같이 배척하고 예, 서로 상생할 수 없는 이러한 행태를 해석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것은 잘못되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형태의 편견과 그리고 상대방에 대한 어떤 어, 배려, 존중, 몰존중, 이러한 행태로 인해서 어, 나타난 부분들이 결국은 유일 신앙을 강조하는 양 종교들의 어떤 특징이 갖는 불가피한 충돌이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원래 이 성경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정신은 결국 생명 존중과 인간 존중이었다. 그리고 인간의 생명을 존중하고 기타 다른 생명도 존중하는 이런 형태로 사실은 만들어져 있다 하는 이야기를 꼭 드리고자 합니다. 실제로 어, 주역에서도 원래 하늘과 땅, 그리고 물과 불, 그리고 어, 바람과 연못, 그리고 산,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결국 어, 음양 오행의 변화를 설명을 하, 했지만, 이 부분들에 있어서도 실제로는 어, 먼저 공간적인 부분, 하늘과 땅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라는, 그리고 어, 하늘이 먼저, 그리고 땅이 두 번째고, 그리고 인간이 세 번째 이야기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사실은 어, 창세기에서도 먼저 공간, 땅이라는 이런 부분들이 다 만들어지고 마지막에 인간이 사실은 만들어졌다고 지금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결국 이런 이야기들은 서로가 공통점을 가지면서 결국은 마지막에 그리고 어, 부활이라고 하는 부분을 통해서 결국 어, 다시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형태로 다시 가, 간다. 그러면 결국 그 이야기는 태극의 어떤 원리하고도 사실은 서로 일맥상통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동양적 사상이나 그리고 어, 그리스도교 사상이나 그리고 이슬람교의 사상이 궁극적으로 서로 일맥상통하고 통한다, 이런 측면에서 서로가 싸워야 된다거나 서로가 어떤 자기의 주장이 맞지 않다고 해서 그것이 가지고 전쟁을 이루어까지 이르는 이러한 행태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성경에 대한 잘못된 이해와 해석에서 기인한 것이다, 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국가와 그리고 경제적인 어떤 가치에 의해 가지고 조직화되었을 때는 또한 근본 정신과 다르게 걷잡을 수 없는 폭력 행위로 나타나게 되어 있다 하는 이 말씀을 드리면서, 항상 우리는 성경의 해석에 굉장히 주의를 기울여서 이 부분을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